아이고, 학생들, 잘 봤습니다. 요즘에 운동을 열심히 하나요? 어? 학생, 그럼 유튜브 하나 들었다고, 어? 다 나가보면 의학이 되는 거야. 학생. 조주봉이고 뭐고, 잘 모르겠고. 학생들 반가워. 요즘에 장마비가 내린다 해도 여러분들은 운동을 하셔야 돼. 집에서 나가기 싫다 하면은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수만 가지가 돼요. 어? 뭐 집에서 홈 트레이닝에 대해서 알고 싶은 친구들은 내한테 뭐 DM을 주고, 어이? 연애 카사노바 메타코미디에서 고마워요. 아, 내가 운동만 하는지 알지? 나도, 인스타그램 라이브, 오랜만에 한번 켜봤어요. 홈트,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이고는 사실은 뭐, 집에 뭐 싱크홀이 생기지 않는 이상은 바닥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좋은 게 이제 푸시업이야. 푸시업. 내가 얼마 전에 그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내일 모레 1월 12시에, 이 쌤이 오랜만에 3대 측정, 3대 벤치프레스, 스쿼트, 데드리프트, 기록 한번 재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일요일 날 할 거 없으면은 우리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 응? 일단은 뭐 오랜만에 저 푸시업을 좀 해볼게요. 푸시업을. 자, 푸시업. 아까 내가 운동을 해가지고 푸시업을. 자, 80개 했나? 하우 디다, 하우 디다 디, 하우 디다.
디다, 디다, 빼, 빼, 빼. 그거 들어오자마자 깨찰빵년아 라고 욕을 하는 사람들 뭐, 교육을 어찌 받은 거야? 어? 어른한테 깨찰빵년이 뭐, 어? 어른한테 싸가지 없이 깨찰빵이 뭐고, 그 누구한테 배웠어? 어? 싸가지 없게. 예, 쌤은 그 상의 탈의를 잘 안 해요. 내가 어릴 때는 뭐 그랬지. 또 뒤다. 여러분, 어쨌든, 이 쌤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내 조카를 또 불러올게, 또. 어? 직접 <laughs> 깨찰빵을 만드는 방송. 좋은데. 그 참 좋은 아이디어인데. 건복주 음복 영상 보여주이소. 아이고. 건복주. 그 술은, 내 운동중이라 가지고 술 안 먹어요. 라이브가 너무 건전하다고. 건전하지 않은 거 보려면은 팝콘 TV 봐. 백건쌤 주봉이랑 컨텐츠 언제 조주봉 하는데 난 조주봉 씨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한다. 어쨌든 여러분, 뭐, 비 오니까 그 집에 눌러 앉아있나? 요럴 때 집에 계셔도, 홈트레이닝 하시고, 늘 운동 꾸준히 하시고, 아시겠죠? 이아가 목사님. 아, 내가 잘 아는 그 교회, 이아가 목사님 한번 모셔볼까? 이아가 목사. 아, 목사님 지금 해외 선교활동 갔다 가네. 선교활동. 아유, 내 조카 불러올게. 아유. 에, 여러분. 아, 저희 삼촌 지금 샤워하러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아가 목사님은 지금, 해외 선교 활동 가셔가지고 못 온다고 하십니다. 이아가 목사님은 복장이 너무 입을 게 많아요. 하키스도 옷이 준비 안 되십니다.
여러분, 운동 저 팔굽혀펴기 30분 하니까 힘 다 빠졌어. 이제 들어갔어요, 이제. 힘 다 빠졌어. 껌 하나만 사주이소. 껌 하나만 사주이소. 메타 코미디 클럽 한번 짜줄래요? 예? 짜줄 사람 손. 여러분, 메타 코미디 클럽 좀 짜주세요. 노래를 하나 더 듣겠습니다. 어이씨. 노래 추천 받겠습니다, 여러분. 아, 오랜만에, 저는 옛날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들면 어쩔 수가 없나 봐. 나이가 들면 내 세대 때 노래를 듣게 돼. 진짜.